밥 한 숟가락만 먹어볼게요. 짠. 한 번만 먹어볼게요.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. 김치 올려가지고. 음. 너무 맛있다. 고기, 고기. 음. 너무 맛있는데요? 와, 이 부엌에 서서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네. 밥이 지금 좀 굳은 밥인데도 와, 너무 맛있어요. 어쩌지? 애들이 반해갖고 내한테 시집 올라오면 어쩌지? 음. 아, 죄송한데 저 요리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맛있잖아. 나가지고. 음. 아, 그만 먹어야 돼. 큰일 났다. 애들아, 미안. 내가 먼저 좀 먹을게. 얼만큼 맛있냐면 저, 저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 아시죠? 아닌가? 아무튼 그만큼 맛있어요. 음. 와, 보이시죠? 우에 참노, 김치찜 우에 참노, 밥 세 공기 우에 참노.